제목 양 세다 잠드는 법. 잠이 오지 않는 밤, 불면증에 걸린 여우는 눈을 꼭 감고 중얼댔습니다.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100마리, 양 1000마리, 양 10,000마리. 그때 쾅! 창문이 열리더니 양떼가 몰려와 외쳤습니다. 야, 언제까지 우리를 셀 거야? 시끄럽고 기분 나쁘거든. 깜짝 놀란 여우가 말했습니다. 난 그냥 잠 좀 자보려던 것뿐인데. 그때 나뭇가지 위에 수면 코치 올빼미가 조용히 말했죠. 그만 싸워. 여우야, 잠은 숫자로 자는 게 아니야. 생각을 세면 밤을 새우고 숨을 세면 꿈을 꾼단다. 이제 호흡에 집중해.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여우는 눈을 감고 조용히 숨을 쫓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죠. 숫자는 머리를 깨우지만 호흡은 마음을 재우는구나. 들이마실 땐 평화를, 내쉴 땐 걱정을 보내자. 곧 여우는 새근새근 잠들었습니다. 밤의 숲에는 오직 평화로운 숨소리만이 남았죠. 지금까지 자모니 베개에서 전해드렸습니다.